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오늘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오늘은 퍼플 레드 투구 수량이 많이 안 들어왔고 조금 들어왔습니다. 한 백여 개, 백여 개 정도 들어왔는데, 이번에 들어온 사이즈들은 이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들이고요. 색깔이 붉게 물드는 아이들, 색깔 요 아이들이 물들면 진짜 이쁜 아이들입니다. 색깔이 얼마나 빨간해지냐면은 이 초점이 잘 안 잡히네. 색깔들이 진짜 이쁘게 물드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는 거의 똑같이 들어왔는데 개중에 금이 너무 잘 들어간 아이들은 조금 작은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퍼플 레드 투구라고 해서 어, 사이즈가 지금 재보니까 어저께 들어왔는데 정확히 재면은 이 점 팔 삼 센티미터 나오고, 조금 큰 사이즈는 어, 삼 센티미터가 조금 넘게 나오고, 대중 없이 이렇게 사이즈가 들어왔네요. 이번에도 요거는 삼 점 오 센티미터 들어오고, 근데 색깔들은 진짜 이쁘게 잘 들어왔습니다. 오늘 들어온 거는. 그래서 요 아이들은 가격이 일 밀리미터 차이로 가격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저희들도 어떻게 가격을 정할 수가 없어서 그냥 이만 오천 원까지 해서 택배 발송을 해 드립니다. 주문 주시면 택배 발송해 드릴 거고요. 사이즈는 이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냥 생각걸로 이렇게 화면에 크게 나와버리면 큰 걸로 계산을 하시는데, 원래 이 레드 투구들은 가격이 좀 많이 비싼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래도 최소한 최대한 싸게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 요 앞전에 들어온 아이들은 백 퍼센트 다 나가버렸고, 이 지금 현재 노랗게 보이는 아이들도 햇빛이 있으면 무조건 빨간해지는 아이들입니다. 레드 투구라고 하는 아이들이고 가격이 좀 비싼 아이들이니까 천천히 보시고 주문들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량은 백 개 정도 되는 사이즈고, 어, 사이즈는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조금 넘는 아이들도 있으니까요. 그 생각들 잘 하시고 주문들 주십시오. 저희가 요 앞전에는 계속 사진을 찍어서 번호 매겨서 드렸었는데, 야, 이 번호를 매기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랜덤 발송해 드리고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이쁜 색으로 해서 골라서 택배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주문들 주십시오. 유리 투구하고는 또 틀린 아들 레드 퍼플 투구라고 해서 가격이 진짜 비싼 아이들이니까 주문들 주시면 되고 이쁘게들 잘 키워 보십시오. 레드 투구 이 점 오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 가격은 이만 오천 원씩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스페셜 투구, 오이브 투구, 오징어 투구 요런 아이들이 요즘 또 가격이 좀 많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들어왔는데 수량이 이번에도 진짜 조금 들어왔어요. 사이즈는 보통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 가격은 저희가 이번에 삼만 원씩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립니다. 금은 전체적으로 골고루 다 잘 나와 있고요. 실생이고요. 사이즈 잘 나와 있고요. 모양 잘 나와 있고요. 금 진짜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번 거는 저희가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되는 사이즈들 수량은 한 팔십 개 정도 뿐이 안 되니까요. 주문들 이번에는 <laughs> 조금 빨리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가격은 삼만 원씩 해서 드립니다. 스페셜 투구. 물건이 계속 들어올 때마다 양이 좀 많이 들어와야 되는데 너무 조금 들어와 가지고 어떻게 해보들 못 하겠네 이게. 그러면 스페셜 투구 어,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걸로 저희가 삼만 원까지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릴게요. 주문들 주십시오. 그리고 짐노 몬스터, 짐노 트랜스포머, 짐노 트랜스포머 요거 사이즈가 길이 사이즈가 십일, 십이, 십삼, 십 센티미터, 십일, 십이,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 폭은 보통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들인데 생각보다 많이 이쁘고 통통하고 그 다음에 기갑 형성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되게 이쁩니다. 요게 요즘 트랜스포머 들어오기가 굉장히 힘들어 가지고, 힘든 게 아니라 물건이 없어서 잘 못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가끔 들어오기는 하는데 최대한 빨리 보내주고 많이 보내주라고 해도 숫자가 조금씩 뿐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물류비도 안 나올 정도로 저희가 싸게 드립니다. 폭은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되고 길이 사이즈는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요 정도 되는 사이즈들이니까요. 주문들 주시면 이쁜 아이들로 선별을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트랜스포머는 저희가 육만 원까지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릴 거고요. 사진 첨부해 달라고 하면 사진 첨부해서 어, 드리겠습니다. 트랜스포머 어, 요렇게 심어 놓으면 되게 잘생겼어요. 이쁘고요. 짐노 몬스터 육만 원. 그리고 닭벼슬 철화. 닭벼슬 철화는 지금 수량이 삼, 육, 구, 십이 한 열다섯 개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요거는 저희가 사만 원까지 해서 드리고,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폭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수량은 몇 개 안 남았으니까 요거 닭벼슬 철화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만 원까지 해서 택배 발송할 테니까요. 주문들 주십시오. 그러면 오늘 스페셜 투구하고 레드 투구하고 요거 레드 투구하고 어, 스페셜 투구하고 그 다음에 짐노 몬스터 트랜스포머하고 그 다음에 닭벼슬 철화하고 이렇게 영상 올려드렸으니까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레드맨닥이었습니다. 그리고 철화 조금 큰 사이즈들로 해서 제가 세트 구성을 했는데 보기에는 다 똑같이 똑같은 것 같은데도 어, 이름은 다 틀립니다.
요것은 철화, 요거는 열 개, 철화 열 개 오만 원씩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릴 거고요. 혹시 필요하시면은 이렇게 세트 구성으로 해서 열 개 주문 주시면 좋은 걸로 선별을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철화 열 개 오만 원, 이게 개당 오천 원씩 뿐이 안 되고요. 사이즈는 지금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게 있고, 십일 센티미터구나. 이게 보통 십 센티미터가 다 넘어가는 사이즈니까 솔찬이 큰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세트 구성을 해서 돌라고 하면 저희가 열 개 해서 열 개 해서 오만 원씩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철화만 주문을 주시면 됩니다. 철화 열 개 오만 원 세트 구성입니다. 요거는 철화 열 개 오만 원. 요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영상 찍어 드렸는데 요거 일 번 같은 일 번이라고 주문을 주시면 되고, 요거 이 번이라고 주문 주시면 되고, 그러면 거의 비슷한 스타일로 해서 저희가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개당 오천 원씩이고요. 열 개 오만 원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이름, 주소 남겨주시면 택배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